아, 안녕하세요.
잘하고.
좋은 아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유, 우리 선생님도 나오셨네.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 선생님이요 매일 나오세요.
아, 예, 예.
어우, 다른 학교들은 잘 안 나오는데 이 학교는 이 선생님이 매일 나오셔서.
횡단보도인데 너무 오래
아, 네. 선생님, 늦어가지고 지금 수업 시간이 늦어가지고
네.
그러세요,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
네, 네, 강서구에 살고 있어요.
강서구, 제가 강서구 화곡동 출신입니다.
그러세요?
예, 예,
어이구, 어쩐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비슷하다고 그러시네.
예. 예, 저 강서구 이제 화곡초등학교 나왔습니다.
<laughs> 아, 화곡.
예, 예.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어.
아니요.
예, 예. 아, 의상이 일단 좀 굉장히 좀 강렬하신데 평소에 교통정리하실 때도 이 복장으로 하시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제가 이제 키가 좀 왜소하다 보니까 이제 차들이 저보다 커요.
네네네.
위험도 좀 딸고 하는 봉사니까.
아, 그쵸, 그쵸.
여러 가지 색깔로 옷을 만들어서 또 입어봤는데 빨간색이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예, 예. 어르신들은 제가 통장 일도 한 20년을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반장 아저씨 빨간 옷이니까.
아, 어울리신다.
예, 예.
홍반장 어울리시네. 워낙에 오래전부터 이렇게 좀 해오셨기 때문에 별명도 많이 있으시죠?
네. 제가 이제 키가 이제 작다 보니까 이제 항상 까치발을 들어요.
야. 아, 그러시군. 어떻게?
아, 이제 이렇게 이제 항상 살다시피 이게 까치발이 이게 늘 습관대로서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봉사를 하는데 늘 습관대로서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봉사를 하는데 방화동 마이클 잭슨이라고 이제 저를 예, 예, 예.
네. 아, 방화동 마이클 잭슨. 어떻게 하시는 건지 한번 살짝 한번 부탁을 좀 드려도 됩니까?
아,
예, 예, 좀
치겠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제 워밍업을 좀 한 다음에 이제 저기 차 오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차가 옵니다.
치워드리겠습니다. 네네. 옵니다.
네.
아, 빨리 지나가라. 아,
자, 쳐주시고, 예, 이거는 이제 신호가 바뀌려고 하니까 서행으로 천천히 오세요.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아, 요거는.
자, 하고 신호가 바뀌어서 좌회전, 우회전 가는 차가 옵니다.
네. 그러면은요?
그러면 오면서 이제 직진 차들은 세워놓고 제가 이제 예.
이건 뭐예요, 이거?
아, 요거는 이제 방향지시등 깜빡이라고 그러죠.
아, 이걸 좀 켜라.
예, 깜빡이를 켜주면서 이제 웃어줍니다. 그럼 고맙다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이렇게 또 답례를 해드리고.
아, 이게 수신호로 이게 다 이렇게 되는군요.
예, 예. 네, 그럼 이제 건너주세요. 어서 오세요. 어이, 학생들 꼭 횡단보도 건널 때 신호 바뀌더라도 좌우 살피기. 알았지?
아,
지금 신호 바뀌었는데 차 가는 거 봤지?
너희들은 이 나라의 보배야. 절대 다치면 안 돼. 알았지? 공부 잘하고 와.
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선생님도 나오셨네.
예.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 선생님이요 매일 나오세요.
아, 예.
어우, 다른 학교들은 잘 안 나오는데 이 학교는 이 선생님이 매일 나오셔서.
횡단보도인데 너무 오래 <laughs> 가운데.
아, 네. 그래서 지금 늦어가지고 지금 수업 시간이 늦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아이고, 우리 선생님 감사.
웃자, 웃자, 스마일!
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야. 아니 그 저 보람찬 순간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봉사를 끝나면요, 학교 주위를 이렇게 한번 살펴봐요. 학교를 안 가고 이제 맴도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다가가가지고 이제 처음부터 걔네들을 데리고 학교 들어가자 그러면 안 갑니다. 가서 이제 빵도 우유도 하나씩 좀 사줘가면서 살살살살살살 학교 쪽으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 너 오늘도 공부 잘하고 오겠지? 그래, 학교 가서 공부 잘하고 와. 이따 또 아저씨하고 또 한번 만나자. 힘없이 학교를 걸어 들어가고 이제 그래요. 뭐 몇 달 가면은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학교 가고 있어요. 그래, 공부 잘하고 와. 너는 이 나라의 보배야. 아주 훌륭한 기질인데. 아, 그래, 공부 잘해야지 돼. 야, 아, 진짜.
이게 뭐 한편의 드라마인데요.
그렇게 이제 학생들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예.
요새 청소년들이 어른 말 듣습니까? 안 듣습니다.
청소년은 뭐 옛날에도 잘 안 들었어요.
아, 그럼요.
<laughs> 저 때도 늘 청소년은 늘 문제였거든요.
이렇게 이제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어이 학생, 야 위험했잖아.
예.
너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큰일 날 뻔했잖아. 왜 글리 건너? 그러면 아저씨가 뭔데 간섭이에요? 어? 우리 부모도 나가고 그냥 간섭 안 하는데. 아저씨 조심해요. 침 탁 뱉고 이러고.
아, 그러면 가만 있으시면
아, 그러면 이제 저는 옛날 방식으로 봉사했다가는 이거 안 남아납니다. 예.
아, 이거 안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시대에 맞는 봉사, 사랑의 봉사로 이제 나가는 거예요. 무단하는 학생을 딱 목격을 합니다.
아, 예. 딱 보면
이 학생, 잘생겼어? 멋있다. 야, 학생 저기 저 신호만 지켜줘봐. 정말 그냥 훌륭한 사람 될 것 같은데. 한번 일로 건너와봐. 아, 그리고 건들건들 대면서 이러고 이제 딱 지나가요, 그날은. 그 다음날 이제 저한테로 옵니다. 그러면서 아저씨 안녕하세요 하고 저를 떠보는 거예요. 어저께는 무단 학생, 오늘은 정직한 학생. 이야, 앞날이 밝고. 이야, 이 학생 앞날이 밝고. 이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제는 무단 학생,
오늘은
오늘은 정직한 학생.
오늘은 정직한 학생.
정직한 학생.
이야, 이 학생 앞날이 밝고.
어제는
그럼 이제 이 학생이 그 다음날 저를 떠보려고 쓱 이제 횡단보도로 건너옵니다.
아하. 네. 네네네.
그래서 아저씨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위아래를 훑어보는 거예요. 그때 멘트를 잘해야 돼.
예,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 학생이, 야, 훌륭해. 이렇게 멋있는 학생이었었어? 아, 야, 앞날이 밝어. 야, 뭔가 그냥 희망이 보여. <laughs> 예. 야, 아유, 학생 고마워.
아저씨한테 인사해주는 학생들 요새 드물어. 진짜 고마워 학생. 아, 이제 그렇게 예, 예,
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칭찬.
아, 그럼요.
예. 그 다음 날은 지가 자원봉사야. 지가 그냥 정직하게 오면서 다른 학생들 무단하고, 야, 일리 안 건너?
아,
아, 지가 그래. 아니, 나는 이제 그때 왜?
이야.
이렇게 사회가 다가가는 사랑의 봉사로 해서 상대방들을 갖다 마음을 따뜻하게 움직여가지고 스스로 지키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예. 아, 맞아요.
예, 예.
살면서 꼭 필요할 것 같은 인생의 기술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인사로 해가지고 <laughs> 적도 내 편을 만들 수가 있고. 자, 우리 유재석 선생님 이제 <laughs> 저기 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새 주차난이 얼마나 심각해요.
예, 맞습니다.
이 집하고 저 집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다투잖아요. 그러면 철저히 이게 돼.
원수가 되죠.
그럴 때 그 인사.
예.
아, 그거 중요해. 그냥 가가지고서 안녕하세요. 어저께 뭐 주차 문제로 해서 이렇게 말다툼들이 있으시다면서요. 아유, 그건 어제 일이잖아요. 아유, 오늘은 잘들 되셨네. 오늘은 싸울 일이 없으시네. 그럼 웃어보세요. <laughs> 이렇게?
제가 새로운 닉네임을 상황극의 달인
네.
정말 잘하시네요.
상달, 강서구 상달, 예.
예, 상당. 아, 정말 잘하시네.
강서구 상달.
예.
모든 상황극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아저씨라는 영화 보면 원빈 씨가 나오는 전당포, 네, 전당포 있는 그
네네네.
아, 예, 예, 예.
골목이고, 사실 요 골목은 지금 이제 그 김새론 양 소미가 사는 집 골목이에요. 네, 그 골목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부산에서 찾았고요. 찾으려고 엄청 노력을 하면 뭔가 안 보이는데 고가도로에서 이때도 쭉 내려와서 도대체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이게 두리번거리고 다니다가 골목과 골목 사이에 한 사람이 딱 지나가는 고기를 한 1초도 안 되는 시간에 딱 봤을 때 와, 여기 소미가 사는 집이랑 원빈 씨의 전당포랑 같이 가면 되겠다. 그래서 같은 동네에서 만들었어요.
아, 이거는 그 저기 나영석 PD가 만들었던 그 숲속의 작은 집 아닙니까, 이거?
네네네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제주도의 중산간에 있었는데 중산간에는 버려진 또 야생 들개들이 많아요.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죠. 야, 중산간에서 야생 들개 만나시면 바로 뛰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강형욱 씨가 훈련을 해도 안 됩니까, 걔네들은?
아, 안 되죠.
아니, 왜냐면 이게 좀 그 이 들개들은 약간 각자 그 무리 생활을 한대요.
진짜. 아, 그렇죠. 얘들이 이런 집들에서 이제 이사 갈 때 그 집의 개를 버리고 가요. 그러면 주인이 올 때까지 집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한 달 정도, 몇 주 개들이 무리로 내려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더라고.
야, 기다리지 마. 야, 인간 잊어.
우리 무리로 들어와. 그럼 이제 얘네가 무리 생활을 하다가
그러게. 그 스토리를 어떻게 직접 들으셨어요?
아, 걔들 막
<laughs> 어떻게 대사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하시지?
거의 뭐 그냥 또 만나니까 그런 게 그냥 나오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도망다니고 막 그랬었었는데 이제는 그냥 그렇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등산용 그 스틱을 두 개를 가지고 길게 뽑고 주머니에 이제 주먹만한 돌 4개 정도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스틱.
던지고 싸울 수 있도록.
아.
죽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도. 반려견의 어떤 개들은 사람을 보면 꼬리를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즐거운 뭐 반갑다는 거잖아.
예, 예. 반가움을 좀 표현하는
얘들은 이빨을 드러내. 이빨을 드러내고 무섭죠.
적대감을.
그 적대가.
일을 하면서도 좀 힘든 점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힘든 점이 많았어요.
어떤 점이 좀 제일 힘드신지.
네. 일단은 모든 허가가 다 끝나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뭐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카메라 앞을 딱 막고 뭐 하는 짓이야?
아, 간혹 있죠. 예, 간혹.
예.
이거 잠깐만, 이거 누구 허락 맡았어?
예.
맞아요, 맞아요.
이거 뭐야? 빼! 안 빼? 찍어? 찍지 마! 뭐 예를 들면, 예.
예. 허가 받았어?
예.
아, 아니, 허가는 받았는데 누구? 내 허가 아니면 안 돼.
맞아요, 맞아요.
네? 당신은 누구시죠?
약간 그 상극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네.
상극 좀 한 4편 정도 나왔죠?
많이, 많이 잘하셨어요. 아까는 뭐
이해가 쉽잖아요, 그죠?
예.
들깨 흉내까지
그러니까.
네네.
내셨으니까. 예.
막 간혹 그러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잘 해결이 돼요.
아, 잘 해결되죠.
예.
그리고 네.
아니면 이제 출연하는 분 중에 한 분이 가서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뭐 불편하신 게 있어요. 아, 이거 아는 양반이네.
아, 얘기를 하지 그랬어.
얘기를 하지 그랬어.
아.
그럼 뭐 때문에 왔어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또 잘 해결되는 경우가 있고.
맞아요. 아, 맞아요.
네네네네.
카메라에 그럴듯하게 보이는 게 이게 사실 또 기술 아닙니까?
아, 네, 맞습니다.
예. 이게 맞는 장면도 안 맞지만 진짜 리얼하게 맞는 듯한 느낌이 드는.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회사에서 가르쳐준 게.
좀.
아, 네. 그럼 간단하게 그럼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네.
이게 어쨌든 그 파트너가 있어야 되니까
혹시 파트너가 좀 잘하시니까 그래도.
첫 번째로 카메라 위치를 파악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예.
메인 캠이 어디죠?
우리 메인 캐.
예, 메인 캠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이제 주먹을 때릴 건데요. 이 주먹을 그냥 보시면 돼요.
네네네네.
보셔가지고 끝까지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예, 그거를 살짝 과하게 세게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털어주시면 이게 뭔가 맞는 것처럼, 예, 맞는 것처럼 보이는.
털어주면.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안경 벗으시고, 예, 예.
벗으시고. 네.
자, 카메라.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예. 지금은 근데 살짝 살짝 이렇게 이거를 미리 이렇게 튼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더 사실 좀 참아야 되거든요. 좀 참았다가 옆으로 지나갈 때 딱 이렇게
아, 근데 참는데, 아!
맞으면 어떡할까?
맞으면.
아니, 안 때리겠죠, 안 때리겠죠,
<laughs>
<laughs> 안 때리죠.
설마.
아니, 그래요?
약속된 동작이니까.
확실해요?
저는 주먹 여기로만 넣을 겁니다. 여기로만.
예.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빡.
아, 이번에 괜찮았어?
네.
와, 진짜, 진짜.
네.
우와, 와, 맞아,
진짜 맞는 것 같았어요?
네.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자리 잡고 때리는 거 한번 해보실래요?
아, 제가 해볼게요.
예, 때리는 거를 주먹을 여기를 일자로 쭉 뻗으시면 돼요.
예.
여기를.
아, 저기를.
예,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카메라에서 봤을 때 제 얼굴을 지나서 여기까지 나오게 이런 식으로 좀 더 깊게 넣어주셔야 돼요.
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서서 이렇게 팔만 뻗으시는 게 아니라 어깨를 쭉 넣어가지고 이렇게 길게 뻗어주셔야 이게 어깨를 쭉 넣어가지고 이렇게 길게 뻗어주셔야 이게.
깊게 넣어요? 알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실래요? 해볼게요. 네. 어땠어요? 어떻게 보이세요?
어땠어요?
네, 괜찮았나요? 아, 별론데요?
아, 여기서는 이게
<laughs> 네.
아니, 별로.
<laughs>
많이 맞아봤으니까 그런지 맞아본 건 잘하는데 때리는 거는 약간 약해요.
때리는 게 약하죠? 때려본 적이 없어.
실제로도 싸움을 좀 잘하십니까?
저요?
네.
저 태어나서 싸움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요?
네. 학교 다닐 때 그냥 친구들하고 그냥 드잡이 하고 몇 번 하고 이거 말고는. 예.
우리가 생각하는 드잡이 정도예요?
아, 그 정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드잡이는 뭐.
그 정도. <laughs>
어? 어? 우리가 생각하는 드잡이는 이 정도예요.
주먹 이렇게 주시죠.
예. <laughs> 상대에게, 실제로 상대에게 전혀 타격을 입히지
예. 아.
예, 예.
않고 서로의 마음만 확인하는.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울죠. 그냥 미안해. 예.
같이 떡볶이 먹고.
예, 떡볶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 정도인데.
예.
이건 아니죠?
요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주먹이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이건 드잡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네네. <laughs> 아, 네.
예.
이제는 저희 정도 이렇게.
우리 정도죠.
예.
예. 전혀 싸울 의사가 없다. 예, 이 정도.
예. <laughs>
예, 상대에게
이거.
맞으면 진짜 아프세요.
위협적으로 보이는. 예, 너의 급소를 나는 칠 수 있다.
예. 주먹 이렇게.
이거 오지 말아라. <laughs> 아니, 진호 씨가 사실 그 독특한 이력이 또 있는 게 2010년에 강도를 맨손으로 때려잡았어요. 아니, 뭐 이렇게 에피소드가 많아?
기사 봤던 것 같아. 예. 아, 예, 예, 예.
9일 오전 가수 SG워너비의 멤버 김진호가 서울 강동경찰서에서 중요 범인 검거 유공 표창을 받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학창 시절에 불의를 보고 좀 못 참다가 한번 좀 낭패를 당한 적이 있어요.
어떤 일이죠?
제가 그 학교를 가는데 저도 고등학생이었거든요. 고3 때였는가 그랬는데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친구들이 담배를 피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친구가 한 4명 됐거든요.
네.
나도 모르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미쳤었나 봐.
네.
야, 니들 담배 왜 펴? <laughs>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예.
나 싸움 잘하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어떻게 됐어요?
그 저쪽에서 깜짝 놀라더라고.
예.
혼자서 그러니까.
네.
뭐야 너? 야, 너도 고등학생 아니야? 아니야.
고등학생 아니야? 아니야. <laughs> 몇 살이야? 21살이야. 할 말이 없는. 예, 그래서 제가 무지하게 맞았습니다. 아, 그분들 담배 펴도 되는 나이였는데.
야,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아, 그러니까 제가 왜 그랬는지 제가 미쳤어.